칠. 법이 쇠퇴하지 않으려면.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하는 말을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해서 실행하라. 비구에게 일곱 가지 가르침이 있으면 법이 쇠퇴하지 않을 것이다. 첫째는 자주 모여 경전의 뜻을 강론하며 외는데 게을리하지 않는다. 둘째는 화합하고 순종하며 서로 바르게 가르치며 돕는다. 셋째는 남의 것을 가지거나 탐내지 않고 오로지 한적한 산천을 좋아한다. 넷째는 음욕을 끊고 어른과 어린이가 예의로서 서로 아끼고 섬긴다. 다섯째는 사랑과 효도로 스승을 섬기며 가르침을 듣고 안다. 여섯째는 법을 받들어 교법과 계율을 공경하며 청정한 행을 닦는다. 일곱째는 도를 받들어 실행하고 성자들을 공양하며 어린이를 타일러 알게 하고 와서 배우려는 이를 맞아 의복과 음식과 침상과 의약을 베푼다. 이와 같은 일곱 가지 가르침 속에서 법은 오래 머물게 된다. 또 비구에게 일곱 가지 지키는 것이 있으면 법이 쇠퇴하지 않을 것이니 잘 생각해 실행하라. 첫째는 청정함을 지켜 덧없는 유위법을 좋아하지 않는다. 둘째는 욕심 없음을 지켜 탐내지 않는다. 셋째는 잘 참아 다투거나 소송하는 일이 없다. 넷째는 고요한 행을 지켜 번거로운 여러 무리들의 모임에 섞이지 않는다. 다섯째는 법의 뜻을 지켜 여러 가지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 여섯째는 한 마음을 지켜 고요히 앉아 생각을 한 곳에 모은다. 일곱째는 검소하고 절약하며 옷과 밥을 거칠게 하며 풀을 깔아 침상을 삼는다. 이와 같은 일곱 가지 법을 지킴으로써 법이 오래 가게 된다.
또 비구에게 일곱 가지 공경함이 있으면 법이 쇠퇴하지 않을 것이니 잘 생각해서 실행하라. 첫째는 부처님을 공경함이니 착한 마음으로 예의를 갖추어 섬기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둘째는 법을 공경함이니 뜻을 도에 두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셋째는 승단을 공경함이니 의지해 가르침을 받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넷째는 배움을 공경함이니 계를 지키는 이를 섬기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다섯째는 듣는 것을 공경함이니 법을 강의하는 이를 섬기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여섯째는 깨끗하여 욕심 없는 이를 공경하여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일곱째는 삼매를 공경함이니 좌선하여 선정 닦는 이를 섬기고 다른 데 의지하지 않는다. 이와 같은 일곱 가지 법을 공경하면 법이 오래가게 된다. 또 비구에게 일곱 가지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법이 쇠퇴하지 않을 것이니 잘 생각해서 실행하라. 첫째는 경전의 뜻 생각하기를 부모 생각하듯 해야 한다. 부모가 자식을 낳으면 그 은혜가 한 세상에 그치지만 법은 무수한 세상에 걸쳐 살면서 생사를 건지는 것이다. 둘째는 인생살이가 모두 고통임을 생각하는 것이니 살아서는 처자 권속에 대한 걱정을 하다가도 한번 죽어 뿔뿔이 흩어지면 흩어진 줄도 모른다. 이와 같이 인생의 덧없음을 생각하여 마땅히 도닦기를 힘써야 한다. 셋째는 정진을 생각함이니 몸과 말과 생각을 단정히 하면 도를 이루기가 어렵지 않다. 넷째는 겸허하기를 생각하는 것이니 교만하고 잘난 체하지 말며 현명한 이를 섬기고 배우지 못한 이를 가엾이 여겨 가르쳐야 한다. 다섯째는 마음 다스리는 것이니 감정을 마음대로 놀아나지 못하게 하고 음란하고 성내거나 어리석은 태도를 억제하여 사특한 짓이 없게 하라. 여섯째는 이 육신이란 냄새나고 더럽고 피를 담은 것이므로 탐낼 것이 못된다고 생각하라. 일곱째는 스스로 관찰하되 사람의 몸은 거름과 같아서 한번 태어나면 누구든 죽어서 썩는다.
세상이란 꿈과 같은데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이 변하는 줄도 모르고 있으니 알고 보면 허망한 꼭두각시 노름임을 스스로 깨달아 알아야 한다. 이 일곱 가지 법대로 하면 법이 오래도록 머물 것이다. 땅 위를 흐르는 여러 갈래의 물이 쉬지 않으면 마침내 바다로 들어가듯이 비구도 도닦기를 그치지 않으면 궁극적인 해탈을 얻게 되리라. 여래의 교법을 서로 이어받아서 그 말씀을 외워 지니고 때때로 일깨우며 사부대중이 서로 가르치면 이러한 가르침이 오래 이어질 것이다. 장아함, 반니원경. 팔. 아기는 침묵으로 대하라. 아난다는 부처님의 얼굴이 오늘처럼 부드럽게 빛나는 것을 일찍이 보지 못했다. 따스하고 부드럽게 빛나는 금빛 얼굴을 보고 그는 꿇어앉아 여쭈었다. 제가 부처님을 모신 지 이십여 년이 되었지만 오늘처럼 얼굴빛이 부드럽게 빛나는 것을 일찍이 보지 못했습니다. 그 뜻을 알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 대답하셨다. 아난다여, 그것은 두 가지 인연 때문이다. 두 가지 인연이란 내가 바른 깨달음을 얻었을 때와 열반에 들 때이다. 내가 오늘 밤중에 열반에 들려고 해서 안색이 부드럽게 빛나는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아난다는 깜짝 놀라 어찌할 바를 몰랐다. 어찌 그렇게 빨리 열반에 드시렵니까? 세상에 빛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아난다에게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쭌다에게 가서 걱정하지 말고 기뻐하라고 전해라. 여래에게 공양한 인연으로 좋은 과보를 받을 것이라고 위로해 주어라. 너도 잘 알아두어라. 반드시 여래를 공경하고 교법을 배우고 섬겨야 한다. 이 말씀을 듣고 아난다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찬다카 비구는 성미가 급하고 괴팍하여 욕지거리를 잘하고 말이 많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열반하고 난 후에는 찬다카를 위해 대중들이 침묵을 지키고 그를 상대하여 말하지 않도록 하라. 그러면 그는 부끄러움을 느껴 저절로 뉘우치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마치고 부처님께서는 아난다에게 자리를 깔게 하셨다. 그리고 오른쪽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무릎을 굽혀 다리를 포개고 누워 성인의 바른 지혜를 생각하셨다. 장아함, 반니원경.
비티엔 라디오.